봅시다. X축에 가장 가까운 X축은 가로축이야?
와. 네.
어떻게 알아요?
어?
아, <laughs> 잘못 말했네.
이렇게 가로로 있는 걸 X축이라 해.
음, 디귿 아니에요?
아니,
아닌가?
그 다음에 세로선을
애가 세상을 비판하려고 그래.
진짜 싫다.
Y축이라고 하고,
몇 번이야, 이거? 오 번이네.
자, 기역 삼 엑스 플러스 일. 그러면 이제 Y절편이 일이야, 여기가. 그죠? 그 다음에 기울기가 삼이니까 오른쪽 한 칸 갈 때 한 세 칸. 그럼 요렇게 지나겠네요. 그죠? 이게 기역이야. 그지?
오른쪽 한 칸 가는데 왜 세 칸이 가요?
여기가 이렇게 일 갈 때 위로 삼 갔다 이 소리죠?
왜 일 갔어요?
아, 플러스잖아.
아니, 여기가 삼이잖아.
플러스.
삼 엑스. 일분의 삼.
아니, 하나도 모르겠는데?
일분의 삼.
에? 일분의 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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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삼, 삼, 삼.
뭔 말인지 알겠어요.
일분의 삼.
모르겠는데.
삼, 삼.
일분의 삼이 삼이잖아.
아, 삼이 나왔는데 왜, 왜 이분의 삼이야?
그니까 왜 삼인데요?
일분의 삼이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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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분모가 일이고 분자가 삼.
삼이잖아.
되네.
일분의 삼.
일분의 삼. 일분의 삼이 삼이잖아.
그걸 누가 몰라?
이렇게 해야 분모 이렇게 해야 분모잖아.
아니, 저 뭐라고 쓴 거예요, 도대체?
그러니까 그걸
너는 어떻게 이해한 거니?
<laughs> 아니, 글씨가 안 보이는데 저 뭐라고 쓴 거예요?
되게 신기한
요 밑변이 일.
아.
어, 직각삼각형을 우리가 생각할 때
근데 저기 이름 왜 나왔는데? 그런가?
아니, 플러스 일이잖아.
일분의 삼.
그래야 좀.
분모가 일, 분자가 삼. 일분의 삼.
예, 뭐, 됐어요.
기역.
이해했어요.
그 다음에 니은. 자, 마이너스 사.
네.
그럼 우리가 한 요게쯤이라고 합시다. 마이너스 사. 자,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죠?
네.
그럼 이제 무슨 생각?
이, 일.
오른쪽으로 두 칸 갈 때 위로 한 칸
이렇게.
위로 한 칸.
간다. 이 소리죠?
네.
그죠?
아, 좀 많이 멀다.
됐니? 됐냐고?
응.
오른쪽 이, 위로 일 이렇게. 밑변 이, 높이 일. 그러면 요 점. 그럼 요 점과 요 점을 이렇게 지난다고.
어, 너무 멀다.
이렇게. 됐어요? 어?
네.
됐냐고?
됐다니까요.
네.
응?
진짜 안 됐으면
응.
표정이 안 된 표정인 거예요.
안 됐다고 말해도 달라질 건 없어.
그냥 말해.
잘 안 해요.
이거 그림 그린 거?
아니요.
니은?
됐어요.
그다음에 디귿은 음, 마이너스 x 플러스 팔이죠?
지금? 그냥 X.
지금 아니야.
어, 디귿. 근데 팔을 여기라고 하자, 팔을.
응, 지금
그지?
직선 조금 더.
음. 근데 기울기가 지금 얼마야? 마이너스 일. 자, 마이너스 일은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죠?
이거.
그래, 어?
아니, 아니, 풀고 있어요.
일분의 마이너스 일.
풀고 있어요.
응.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일 갈 때 마이너스 일이니까 밑으로 하나 내려간 거 아니야, 그죠?
왜 내려오지?
마이너스 일.
네.
심각한데.
<laughs> 아니, 아니.
응. 플러스 일이면 위로 올라가는 거고, 마이너스 일이면 밑으로 가는 거고.
알아요, 그거는.
어.
<laughs>
그러면 요 점과 이 점을 지나는 거죠? 그러면은 요렇게 그릴 거 아니야, 그죠?
됐죠?
네.
됐잖아?
근데 이렇게 그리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왜냐면 아니, 근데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일 수도 있잖아요.
무슨 소리야?
똑같, 똑같아.
그게 똑같으면
어쨌든 그건,
똑같아.
똑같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라고 하면 왼쪽으로 일, 위로 하나, 그죠?
아니, 그럼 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는,
요점.
응.
똑같잖아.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를 지난다.
아!
똑같지?
그러나 변함은 없었다.
나 이렇게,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니지.
어느 쪽이든지 똑같은 거야.
올라가잖아, 아래가.
음.
그러나 효과.
신기하죠? 자, 리을, 리을.
와.
<laughs> 선생님, 리을 발음이 너무 신기해요.
자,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라 해.
마이너스 일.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 거죠.
네.
그러면 이제 얘는 분모를 삼으로 하고 분자를 마이너스 일, 또는 여기를 마이너스 삼, 여기는 플러스 일.
이렇게 뭔 말인지 모르겠네.
똑같아. 어느 쪽으로 하든.
아빠, 그다음에
똑같다고. 알겠죠?
네.
그럼 우리가 이제 이쪽이라고 생각을 해봐. 삼분의 마이너스 삼이면
한 칸에서 그럼
색깔
오른쪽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 갔어.
이렇게 그려요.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이면 밑으로 한 칸 갔을 거 아니야.
아래가.
예.
그지? 그러니까 요 점이겠네, 요 점. 그래서 이 점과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린다.
예. 그린다.
어.
그래서요?
됐어요?
네.
예.
그림 그릴 수 있는 거죠, 지금?
에.
다 그렸죠?
에.
그림 그리면 되는 거라고, 지금.
네.
응. 그림 그릴 수 있지?
알겠, 네.
네.
어. 일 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거죠?
네.
네.
됐어요?
네.
네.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면 된다고.
아,
아, 근데,
중요한 건 그거야.
아.
그래서 답이 뭐예요?
기역 리을 아니야?
그냥 디귿 아니야?
기역 리을이지.
응?
아니, 어, 기억력이 많은데?
근데 왜 가장 가까운이라고 했어요? 모두 고르시면은 그럼 가장 가까우면 안 되는 거. 그럼 답이 한 개예요?
아니, 가장,
한 개 아니야.
아니, 그런 거 괜찮고. 이, 그래.
아니, 이거 한글 어순이 안 맞아요. 모두 고르시면 가장 가까운 거니까 한 개인데 이거 모두 고르시니까 이거 근데 답 두 개니까 이거 안 돼요.
가장 가까운 거 딱 찾았네.
그러니까 주, 중요하지 않으니까 따지지 말고 일단 그래프 그릴 수 있어 없어?
그러면 그나마 가까운 걸로 하자. 네.
그릴 수 있지?
네.
그럼 된 거야.